샬롬, 안녕하십니까? 저는 하늘빛 우리 교회의 고등부와 이웃사랑부 그리고 사역지원부를 맡고 있는 권영성 목사입니다. 저는 경상도에서 태어나서 전라도에서 군 복무를 마치고 서울에서 사역을 하다가 충청도에서 가족을 이루고 육아를 하다가 지금 경기도에 와서 여러분 앞에 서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곳을 이렇게 옮겨 다니면서 살았던 것 같네요. 저는 와이프, 와이프와 딸 둘, 그리고 두 맹견의 주인입니다. 한 마리는 편견이고요. 또 한 마리는 선입견입니다. 제가 이 두 마리를 안 키우고 싶은데 늘 이 두 마리가 제 삶에 따라다니면서 저를 괴롭힙니다. 저를 만나서 반갑지 않으신가 보네요. 다들 표정들이 빨리 맞췄으면 좋겠다 이런 표정이신데, 저희가 이런 소소한 대화를 나누는 동안 잘 모르시겠지만 저의 첫인상이 결정되었습니다. 메라비언의 법칙이라고 해서 상대방에 대한 인상이나 호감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삼십팔 퍼센트의 목소리의 톤과 억양, 그리고 오십오 퍼센트의 표정과 태도, 그리고 말의 내용은 고작 칠 퍼센트밖에 작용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 첫인상이라는 것은 초도역거로 칠 초 만에 호감과 비호감이 결정되고, 비호감을 호감으로 돌리기 위해서는 사십팔 시간이라는 호감이 가, 그런 오랜 시간 동안 호라, 호감이 가도록 노력해야 바꿀 수 있다라고 합니다. 이토록 첫인상이 중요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첫인상을 가지고 사람들은 그 사람의 전부를 쉽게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또한 키우고 계실 그 두 마리의 맹견을 통해서 말입니다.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는 속담이 있는 만큼 사람을 알기 쉬운 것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사람은 사람을 쉽게 판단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이 판단에 대한 문제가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었던 일 절 말씀에 보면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사람은 이 편지를 읽는 일 차 수신자였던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가리킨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어 따라 나오는 우리라고 하는 이 우리가 누구일까요? 당시 고린도 교회 안에 여러 가지 문제의 원인들이 있었습니다. 그중 하나가 누가 더 뛰어난 지도자인가 하는 문제로 인한 분쟁이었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인데요. 내 형제들아, 글로에의 집의 편으로 너희에 대한 말이 내게 들리니 곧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것이라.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한다는 것이니.
그러니까 이 말이 나는 왕 목사님 파, 나는 현 목사님 파, 뭐 나는 <laughs> 네, 그 다른 목사님, 어떠한 목사님들의 파라고 이야기하면서 교회 안에서 분쟁을 일으켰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누가 더 뛰어난지 고린도 교인들 사이에서 그런 얘기들이 오갔다는 것입니다. 바로 주님의 종들에 대해서 말입니다. 그래서 일 절 말씀은 우리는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성도들은 마땅히 주님의 종된 사역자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라고 의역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게 된 배경은 고린도 교회 안에 사역자들에 대한 판단으로 인해 많은 분쟁과 다툼이 끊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고린도 교회는 바울에게 큰 상처와 아픔을 준 교회였습니다. 고린도 교회 안에 많은 분쟁과 말썽 때문에 바울의 마음이 아프게도 하였지만 고린도 교회 사이에서 바울의 사도권에 대한 논쟁 때문에 바울은 참 마음이 많이 아팠습니다. 즉, 이 바울 이 사람이 정말 우리의 목회자가 맞는가라는 문제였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참된 종이 맞는가 의문을 제기하는 무리들이 고린도 교회 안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의 사도권에 대해서 의심하는 것을 넘어서서 자기 나름대로의 기준을 가지고 그를 판단하고 그것에 대해서 서로 이야기하고 나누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고린도 교회의 상황을 보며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준 가르침이 무엇이었습니까? 성도가 사역자를 판단할 권리를 가지지 못했으며 하나님께서 보내신 주의 종들이요, 주의 종들이요, 어, 그리스도의 일꾼이다. 즉 하나님의 비밀, 말씀을 맡은 자로 여기는 것이 마땅하다라는 가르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성도는 주님의 종들을 자기 생각대로 판단하지 말고 귀하게 여겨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목회자의 잘못이나 그릇된 행실에 대해서 누가 판단하는 것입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나아가 목회자는 사람의 판단에 따라 행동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충성돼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일차적인 내용, 의미였습니다. 그런데 교회에는 사도들만 있는 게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이루고 각 지체로서 영역들을 감당하고 있는 모든 직분자, 모든 성도들에게로 이 말씀을 확대 적용해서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 유념해야 할 두 가지 중요한 자세가 나와 있는데 그것은 충성과 시선 처리입니다. 먼저 주의 일을 하는 자들은 충성의 자세를 가지고 일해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충성은 일 절에서 나오는 그리스도의 일꾼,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라는 용어와 밀접한 관련이 있는데요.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의 일꾼이라는 말에서 일꾼이라고 번역된 이 말은 문자적으로 밑에서 노젓는 사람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장 오래된 배의 동력원은 바람이 아닌 노를 젓는 사람이었습니다. 너무나 고될 수밖에 없던 이 일은 배가 커지고 많은 사람들이 동원돼야 했고, 이 단어는 결국 나중에 노예를 뜻하는 그런 의미까지 갖게 되었습니다. 밑에서 노를 젓는 사람, 그 사람은 밖을 내다볼 수도 없습니다. 어디로 가고 있는지 목적지도 알지 못합니다. 굳이 그 목적지를 알려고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자신이 맡은 일은 신호에 따라 자신의 일, 노를 젓는 것뿐이었습니다. 그 신호에 맞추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노를 젓게 된다면 배는 똑바로 갈 수 없고, 힘들다고 해서 누구는 천천히 젓고 누구는 힘을 주지 않는다면 나아갈 수 없는 것이 그 종들이 감당해야 했었던 일이었습니다. 그 모든 생각과 자기 삶의 방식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을 다 내려놓고 신호에 따라, 그 모든 생각과 자기 방식이 아니라 오로지 그 신호에 따라 저어야 했던 것이 그 노, 배 아래에서 있었던 사람들이 해야 하는 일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일꾼이 하는 일이었습니다. 즉 우리는 어떤 것을 해야 합니까? 그리스도의 일꾼으로서 그리스도의 신호대로 그리스도가 하고자 하시는 그것을 감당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이어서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에게서 맡은 자라는 말은 청지기를 뜻하는 단어입니다. 청지기는 주인이 있고 그 주인의 것을 잘 관리하는 사람을 청지기라고 합니다. 청지기도 사실 노예입니다. 자기의 소유는 없습니다. 자기도 역시 주인의 소유입니다. 그러므로 신실한 청지기는 주인의 명령에 복종하고 철저하게 주인을 맞추어 살아가야 합니다. 이 단어 속에서 충성이라는 것에 진정한 의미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이곳 가운데 나오신 여러분들도 섬김의 자리에서 이런 주님의 일을 감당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충성된 자로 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모두 주님 앞에 설 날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에 주님은 우리가 행한 대로 갚아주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 무엇을 보시고 우리의 행한 대로 갚아주실까요? 잘 아시는 달란트 비유를 떠올려 보면 다섯 달란트 받은 자와 그리고 두 달란트 받은 자, 그 둘을 이렇게 생각해 봤을 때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다섯 달란트를 남겼고 두 달란트 받은 자는 두 달란트를 더 남겼습니다. 그러면 많이 남긴 사람이 잘한 사람일까요? 주님께서는 그 둘 모두에게 착하고 충성, 충성된 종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계십니다. 얼마나 많은 열매를 맺었는가를 보고 판단하시는 지 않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저 자신의 자리에서 그 자리에 맞게끔 그 신호대로 움직이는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착하고 충성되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린 때로 내가 가진 것이 왜 이것밖에 되지 않는가 자괴감에 빠지기도 하고, 내가 백도 없고 능력도 없고 직장도 변변찮고 안목이 없어서 옆에 김 집사님 집은 쭉쭉 오르는데 우리 집은 제자리 걸음이고, 이러한 열등의식에 빠져 뭔가 조금 모자라고 부족한 사람처럼 스스로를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러한 것들로 우리를 판단하지 않는다라고 하십니다. 주님의 일을 할 때 내가 얼마나 가지고 있는지, 내가 얼마나 큰 능력이 있는지와 상관없이 때로는 돈을 더 쌓아두고 실력을 쌓고 나서 주의 일을 해야겠다 생각도 하곤 하지만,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그러한 것이 아니라 오로지 충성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주의 일을 하는 자들이 가져야 할 태도는 시선 처리입니다. 이 말은 사람의 판단을 주목하지 않는 것입니다. 타인의 판단에 대해서 우리의 시선 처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판단에 대해서 날카로운 시선으로 상대를 바라보게 된다면 결국 그 시선은 싸움으로 맺어질 것입니다. 또한 판단에 대해 전혀 반응하지 않고 다른 곳을 응시한다면 독불장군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사람의 조언과 생각들에 대해서 열린 자세를 취해야 합니다. 그러나 여기에서의 판단은 주의 일을 하는 자들에 대한 사랑과 배려 없이 마치 자신이 하나님의 위치에 서서 그 사람의 모든 것을 재단하고 판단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자들의 판단에 대해서는 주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 크게 신경 쓰지 말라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저는 두 딸을 키우는 것만으로도, 아니 스스로를 건사하는 것만으로도 벅차서 반려동물은 키울 수조차 없습니다. 그러나 서두에 말했던 것처럼 저를 포함한 많은 분들이 이미 맹견 두 마리를 키우고 계실 것입니다. 그것으로 기인하여 상대를 바라보고 주님의 일을 하게 될 때에 필연적으로 상대방을 판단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리고 그 판단 가운데 어느새 내가 놓여 있는 그런 상황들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런 판단에 의해서 나의 사역들은 위축되고 움츠러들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그러한 위축과 그런 움츠림 가운데서 우리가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가? 사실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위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과 같이 엄청난 어른도 사람들의 판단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바울만큼 최고의 복음의 전도자요, 선, 선교사요, 그리고 목회자가 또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바울도 사람들의 판단, 나아가 자기가 양육하고 가르친 성도에 의해서 자신의 존재가 흔들릴 뻔했습니다.
사단이 하나님의 사람을 공격하는 수단 중에 하나가 서로 판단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교회 일꾼들에 대한 판단은 일하는 자의 힘을 빠지게 만들고 마음이 힘들게 하며 결국 낙심하게 합니다. 주의 일을 하는 자들에 대한 판단은 주의 일을 중단하게 하는 사단의 전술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판단을 받을 때 어떻게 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삼 절 말씀인데요. 우리가 함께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에게나 다른 사람에게나 판단받는 것이 내게는 매우 작은 일이라. 나도 나를 판단하지 아니하노니. 바울은 사람들의 판단에 대해서 매우 작은 일로 여겼다라고 합니다. 사람의 판단은 큰, 사람의 판단을 큰 일로 여기면 절망하고 낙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 들어가면서 내가 헌신하고 봉사해야 해? 이런 질문 가운데에서 우리는 당당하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네, 해야 합니다. 반드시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판단이 중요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이 아니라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의 말이나 판단에 신경 쓰지 않겠다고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에 의해서 이런저런 말을 들으면서 하나님만 바라며 주의 일을 하는 것이 바로 충성입니다. 우리에게 어떤 환경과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그 자리를 힘써 지키는 것, 그것이 충성입니다. 상대방이 아무리 강하다 할지라도 적장의 장수가 충성되었다면 그 자리를 지키면서 자신의 자리에서 힘써 싸우는 것이 충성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우리 마음에 이런 생각도 듭니다. 나한테 뭐라 하는 저 사람, 그러면 네가 하던지 왜 너는 아무것도 안 하고 나한테 이러니 저러니 말만 하고 하는가? 그런 매서운 눈빛으로 그 상대방을 향해 시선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은혜에 잠잠히 젖어 힘들지만 행복한 미소로 묵묵하게 견뎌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 함께 구해야 합니다. 사명의 자리를 주셨다면 모질고 서운한 말, 그리고 마음이 상하는 말을 넉넉하게 담을 수 있는 여유를 달라고, 그리고 풍성한 은혜와 믿음을 함께 구해야 합니다. 바울은 더 나아가서 자기 자신도 스스로를 판단하지 않겠다라고 기록합니다. 여기서 자신을 판단하지 않겠다라는 말은 자기 자신을 반성하지 않겠다라는 말도 아니고 자신의 죄가 전혀 없다는 말도 아닙니다. 그저 최종 판단권이 주님께만 있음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사단은 때로 다른 사람이 아니라 스스로 판단하는 마음을 줘서 주의 일을 방해할 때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판단을 들으면 그 판단으로 나를 보게 되거나 다른 사람들의 그 기준과 시선으로 나를 보는 것입니다. 때로는 다른 사람이 나를 판단하는 것보다 내가 나를 정죄하고 판단하는 것이 더 강력할 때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은 용서해도 나를 용서 못하는 것처럼요.
저도 남에게는 관대해도 나와 동일시되는 가족에게는 좀 많이 엄격한 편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그 와이프가 불합리하다, 당신은 불합리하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곤 합니다. 교회에서 많은 아이들이 있으면 아이들이 너무 예뻐서 안아주곤 하거든요. 그런데 와이프가 그 굉장히 힘든 표정을 지으면서 저를 이렇게 쳐다보면서 왜 우리 아이는 안 안아줘? 이런 이야기를 하곤 했거든요. 그런데 어느샌가 돌아봤을 때 저는 저에게 굉장히 엄격하고 나와 동일시하고 있는 우리 가족에게 더욱 엄격한 잣대로 그렇게 살아가고 있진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다른 사람은 용서해도 나를 용서하지 못하는 그런 것. 사단은 하나님을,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내 생각과 마음에 하나님의 마음과 말씀이 아닌 거짓된 것을 심어줍니다. 내 주제에 무슨 주의 일, 나보다 더 나은 사람도 많이 있을 텐데 나는 오히려 방해만 되는 존재가 아닐까? 그러한 생각들. 그러나 그렇게 매듭 짓는 것이 아니라 그 생각 끝에 그럼에도 결국 예수를 붙잡고 은혜를 간구하고 매달리며 주님의 일을 감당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생각의 결론이 나는 할 수 없구나, 나는 안 되구나 하고 포기하고 실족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된다면 결국 사단의 승리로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사단이 누구입니까? 거짓의 아비입니다. 우리를 스스로를 자꾸 속이면서 나아가게끔 우리를 유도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하는 말, 성경이 아닌 내 마음속에서 나오는 실패의 말을 우리 마음 가운데 자꾸 심어주는 것입니다. 우린 사단의 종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내 안에서 속삭이는 거짓된 것을 내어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생각과 마음을 채워가야 합니다. 주일학교 교사로 섬기고 때로는 찬양팀, 전도팀, 이웃사랑부를 섬기면서 특별한 열매도 없고 늘 영적인 전쟁 가운데서 패배하는 것 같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결코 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단은 자꾸 우리를 우리의 인생의 결론을 빨리 내리게 하려고 합니다. 이번 프로젝트에서 실패했었으니까, 이번 사업에 실패했으니까, 이번 면접에서 떨어졌으니까, 이번 시험에 망쳤으니까 내 인생은 그걸로 끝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사단은 그것에 목을 메고 그것으로 끝맺으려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 절 말씀인데요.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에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그가 어둠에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때에 각 사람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아멘. 오직 최종 판단권이 주님께만 있음을 기억하면서 주님의 상급을 바라보며 충성해야 합니다. 결국 신앙이라는 것은, 주님의 일을 한다는 것은 한마디로 주님께 잘 보일 것이냐 사람에게 잘 보일 것이냐의 싸움입니다. 하나님과 부처님과의 싸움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께 잘 보일 것인가 아니면 사람들에게 잘 보일 것인가.
줄을 잘 서야 합니다. 마땅히 충성해야 할 대장이 누구인지 잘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사람에게 잘 보이면 해결될 수 있는 것들이 많아 보입니다. 저 사람이 내 운명을 좌지우지할 것처럼 보이고 저 사람이 승인만 한다면, 사인만 한다면, 결재만 한다면 모든 것이 해결될 거야 라고 생각하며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모든 결정권이 있는, 있다는 것을 믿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일 장 십 절에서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우리는 누구입니까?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그리스도의 종이요, 그리스도의 자녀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말씀으로 양육한 성도들에 의해서 판단을 받았을 때 누구보다 침체되고 모든 사역을 내려놓을 수 있을 만한 그런 좌절감에 빠지지 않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 모든 내면적인 어려움들을 말씀으로 이겨내고 주님께서 주신 사역을 끝까지 완수합니다. 그리고 나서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로 고백을 하죠. 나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하늘빛우리교회 사역자로 오겠냐는 담임 목사님과의 통화에서 제가 했던 대답이 바로 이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부임까지의 시간 동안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사역들을 고민했습니다. 사역을 적응하는 중인 저는 이 추운 연말이 굉장히 두렵습니다. 매년 반복되긴 했지만 연말까지만 하고 내년에는 사역을 좀 쉬겠다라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충전의 시간을 가지려는 각자 처한 상황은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우리는 인간인지라 충전과 휴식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 충전과 휴식도 주님의 일을 하기 위한 것이어야 합니다. 나를 판단하고 다른 사람의 판단에 의해서 내가 그것을 내려놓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위해 충전하고 다시 한번 새 힘으로 나아갈 수 있는 시간을 가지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 모두 주님이 오실 때까지 혹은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때까지 주의 일을 충성스럽게 해야 할 일꾼인 줄 믿습니다. 무엇보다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권한이 아니라 오직 주님께만 있는 것임을 기억하고 판단하지 않는 우리 모두에게 있을 수 있는 두 마리의 맹견, 편견과 선입견을 잠재우며 부단히 판단하지 않는 자가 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제가 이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지만 사실 가장 못하는 사람이 저입니다.
다른 이를 판단하지 않고 또 나도 남의 판단을 주님 앞에서 겸허히 받으면서 충성한다면 우리 모두의 한 해가 저물어가는 것처럼 언젠가 우리 인생의 여정도 마치게 될 때 우리 모두 주님 앞에서 미소 지으며 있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오늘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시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오늘도 충성하고 시선 처리를 잘 할 수 있도록 함께 찬양하며 기도하길 소망합니다. 우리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이 찬양하시면서 결단으로 나아가길 소망합니다.